나는 남자다. 나는 여자다. 나는 못생겼다. 나는 너무너무너무 예쁘다.
아이, 계단이 높냐. 알았어. 알겠다고.
야, 니네가 약속해놓고 늦게 오면 어떡해?
야, 네 선물 들고 오느라 늦었지.
언니 안녕하세요.
아니, 오랜만이네. 아, 그 전에 맛있다던 제주감귤이구나. 잘 먹을게. 성차별에 관련된 공모전이라고?
네, 전 여자니까 여자가 겪는 성차별에 대해서 몇 개 준비했고요. 오빠는 남자 거 몇 개 준비했는데 이상한 거 없는지 검토 좀 해주세요.
그래, 잠깐만.
그게 뭐냐?
나 연구하는 게 있는데 뭐 이것저것 찍고 있어. 상관없지?
어, 상관없지. 어, 야, 시간 없다. 빨리 하자. 야, 나부터 시작할게. 어, 남자는 180cm. 전에 방송에서 180 아래는 루저다라고 누가 말해가지고 논란이 있었잖아. 근데 가만 보면은 아직도 그런 말 하는 여자들 많은 것 같아.
아니, 키는 선천적인 건데 나 그런 말 하는 사람들 진짜 이해 안 돼.
이상 없어. 통과?
여자는 남자만 잘 만나면 돼. 아니, 요즘 세상이 너무 구닥다리 아니에요? 근데 아직도 이런 말 하는 사람 많아요?
아, 꼰대, 꼰대.
이상 없는데 이거 생활 속 성차별이지. 그치? 내가 만약에 심사위원이라면 진짜 생활 속, 그러니까 너희들이 실제로 겪은 걸 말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실제로 겪은 거? 근데 나는 여자보다는 같은 남성한테 성차별 더 많이 겪는 것 같아.
뭔데?
아니, 그 서아 너도 알다시피 나 되게 합리적인 사람이잖아. 근데 내가 남자애들 만날 때 항상 더치페이 하거든? 근데 걔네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어, 나더러 소심하대. 남자가 쪼잔하게 왜 그러니? 아, 근데 여자애들은 그런 말 안 하거든. 더 선호하지.
저희 데이트 통장 쓰거든요.
그래, 봐봐. 이게 더 피부에 잘 와닿잖아. 이런 게 심사위원한테는 더 잘 먹힌다고. 다운이 넌 그런 거 없어?
많죠. 제가 올해 25살이잖아요. 근데 요새 주변에서 저한테 계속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가 12월 25일이거든요. 여자 25살 되면은 꺾인다면서. 근데 웃긴 게 남자한테는 안 그래요. 남자는 와인이라고 뭐 나이 들수록 중년미?
갈비탕 집에서 갈비 건져 먹고 밥 말아서 수저로 떠먹는데 안에 노란 게 보이는 거야. 자세히 보니까 애벌레. 엄청 놀래가지고 또 물러났는데 의자가 넘어갔네? 그래서 막 식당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남자가 돼가지고 왜 그렇게 겁이 많냐고. 아유.
오빠가 벌레 공포증 있거든요.
남자는 무슨 겁 안 먹는 줄 아나 봐.
다운이?
여자가 소개팅 갈 땐 치마를 입고 가야지. 아니, 제가 오빠 만날 때 소개팅으로 만났거든요. 근데 친구가 전날에 야, 치마 입고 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야, 바지 입으면 안 돼? 그랬더니 딱 달라붙는 바지 입으면 100점, 치마 입으면 <laughs> 150점이라는 거야.
남자든 여자들한테 둘러싸였으면 엄청 좋아하잖아.
여자가 서울로 대학을 왜 가냐? 어차피 집안일 할 건데.
남자가 무슨 비비크림이야.
여자는 요리를 잘해야 매력이 있어.
군대는 남자만 가는 거야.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은행 ATM 기계.
김 여사.
아니, 여자가 요리 잘해야 매력 있다는 거는 차별이 아니라 사실이지. 어? 그리고 엄마 밑에서 자란 애랑 아빠 밑에서 자란 애랑 누가 더 잘 자라겠어? 당연히 엄마지. 그리고 너 그 김 여사 얘기하기 전에 운전면허나 좀 따고 얘기해라 좀.
당연히 남자가 키가 커야 좋지. 나보다 작으면 어떻게 만나? 뭐 호빗이야? 그리고 뭐 더치페이? 여자들이 말을 안 해? 아니, 나보다 나이도 많고 돈도 더 많이 벌면은 그거 좀 더 쓰면 안 되나? 그러니까 쪼잔하단 소리 듣고 다니지. 그리고 전에 여자들한테 둘러싸여 있을 때 그렇게 좋아하더니만 이걸 성차별이라고 들고 왔네. 참.
여러분의 속마음을 촬영해 보셨나요?